유월 여름의 문을 두드리며 오늘도 원트하는 에프엠 칠분의 이 원트라디오의 디제이 솔방입니다. 와, 여러분 벌써 일 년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계획한 것들 가운데 얼마나 이루셨는지 문득 궁금해집니다. 저는 올해 버킷리스트 중 하나를 또 이뤘습니다. 물론 아직 후반 작업이 남아있긴 하지만 영화 한 편을 꼭 찍고 싶었는데 다행히 무사히 제 사랑하는 사람들의 도움과 응원 덕분에 잘 마쳤습니다. 사실 참 힘들었습니다. 부담도 많이 됐고요. 하지만 끝을 보고 나니 글을 쓰고 영화를 만드는 삶을 꿈꿨던, 여전히 꿈꾸고 있는 제 자신이 기특했습니다. 그리고 깨달았어요. 힘들겠지만 이 삶을 꼭 버텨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제가 이 일을 무척이나 즐기고 사랑하고 있다는 걸 부정할 길이 없더라고요. 현장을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웃는 제 모습을 보니 다시 열심히 펜을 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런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꿈에 관한 글을 하나 들려드리려고 해요. 제가 좋아하는 정준혁 작가님의 글입니다. 저스트 두잇. 내가 잘할 수 있을까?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면 나와 눈이 마주친 누군가는 답을 주지 않을까 싶어 고개를 두리번거렸다. 매번 돌아왔던 메아리는 기대에 따른 응원보단 스스로 불안해하는 내 모습에 대한 걱정스러운 시선들 뿐이었다. 꽤 오랜 시간 나는 중요한 한 가지를 알지 못했다. 어째서 고개를 주위로만 두리번거렸던 걸까? 결국 답은 내 안에 있을 텐데 말이다. 습관에 적셔진 내 몸은 다시금 불안에 떨며 비슷한 행동 패턴을 보이려 하겠지만 이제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주문을 하나 외쳐보려 한다. 그냥 하자. 나를 믿고 그냥 하자. 나는 나로서 온전할 권리가 있다. 여러분, 나는 나로서, 여러분은 각자의 이름으로서 온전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며 이 밤도 은은히 따스히 물들길 바라며 오늘도 원트라디오의 디제이 솔방이었습니다. 원트 하세요.